그래서 뭐 예를 들자면 TV에 되게 살찐 연예인분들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럴 때마다 찬미야 너 저기 있다.
농담 느낌이 아니고 어머니가 약간.
아니에요. 근데 뭐 어릴 땐 엄마는 농담이라고 하지만 저는 20년 동안 들어왔거든요. 그리고 아니면 막 길 가다가 엄마가 저렇게 보잖아요. 그러면 아, 기미가 덕지덕지 붙었네 막 이러세요.
엄마가?
아이고 참.
근데 엄마는 되게 장난식이에요. 그리고 내가 맞는 말 했는데 뭐 어때? 네가 이상하게 받아들이는 거 아니야? 너는 왜 장난을 못 받아들이니?